자, 이번에도 캐릭터 바꿉시다.
当てが
제가 못해서 그래요, 사실은. <laughs> 제가 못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리자몽. 리자몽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なか
아, 화가 난다. 오늘 B랭크 깨야 되는데 그래도. 레저미님 안녕하세요. 자, 삼십 위까지 있는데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가 됐든 간에 열 번 이상은 해야 돼요. 그래도 더 높은 애들 이십구 위까지 있네요. 더 높은 애들 거를 가보도록 하죠. 레저미님 안녕하세요. 이십구 위. 더 높은 애가 있을까? 더 높은 애가 안 나오네? 이십구 위가 최고인가봐. 이십구 위는 계속 나오네요. 이십구 위 그냥 때려잡는 생각으로 그냥 가야겠습니다. 이렇게 갑시다.
サポートセット。
자, 리자몽 대 리자몽. 미러전이네. 자, 미스테리 카니발. 어? 어 뭐야? 저 이상한 띠 둘러서 색깔이 바뀌었어요. 스킨 씌웠어. 그앙 입냄새. 자, 리자몽 괜찮을까? 파워타입이었지 아마?
さあ、バトルが始まるよ。張り切っていこう。大技は隙も大きいか ら気をつけてね。
우와, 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あちゃー、耐えられなかったか。
마, 못 막았네. 야, 뭐야, 얘 뭔가 굉장히 미러전이니까 배울 게 있겠지 뭐.
体 力を消費したから気をつけてね。サポートゲージが溜まったよ。
좋아서.
よし、デュエルフェイズに入ったよ。
어, 막, 막을, 막으려 했는데. 자, 크리스리아 힐 주세요. 자, 달의 불빛. 여러려.
表面ゲージ満タン。 今ならバーストでき るよ。
어, 뭐야, 방금 나 뭐 두르고 있었잖아.
クリティカル。
아, 왜 이, 애가 약간 채공 같은 게 있어도, 야, 깔아두기도 쓰네, 애가.
相手が 違うまだま だ、今度はこっちの番だよ。だいぶ時間が経過したよ。
잠깐, 이러지 마세요.
これ、フ ィールドにエネルギー が発生してるよ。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 이러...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각성해야겠다. 나 화났다, 프리자!
아니, 모르겠다!
サポートゲージが溜まっていないとサポートはより
어우. 어, 방금 레드 버전 패키지 샷을 본 것 같은데?
気合い入れてい ってみ ようか。次のラウンドも楽しんでいこう。さあ、サポートはどう？自分のポケモ ンを信じ て 頑張ってみて。
자, 야야, 이러지마, 이러지마! 잠깐만, 이러지마, 이러지마! 안 돼! 맞았어! 엄마, 쟤 색 이상해! 하잉.
エネルギーを取ると共鳴ゲージが増えるよ。
가자.
共鳴バーストするにはまだ遠いな。
가자, 레시라마! 폴이에요? 오와 써. 오와 써야겠다, 오와. 오와! 이거는 뭐지?
リードされているけど、まだ勝負はこれからだよ。
이거 길다. 어, 길다. 길다, 이거. 거리 진짜 길다, 이거. 아, 잡기.
ロック 攻撃は神攻撃に弱いんだよ。
아, 속았다. 야, 지구 던지기.
やられちゃ っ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어? 야, 잠깐만, 몇 단 거야, 이거? 너무 많이 다는 거 아닙니까?
次で勝負が決まるよ。君のポケモンもやる気十。
당황하지 말고.
熱くならず、こういう時こそ焦らず冷静にね。
야, 둘이 같은 기술 쓰고 있어. 잠깐만.
エネルギーを取 ると共鳴ゲージがたまるよ。
그렇다면 나는 레시람으로 부르겠다. 나도 푸른 불꽃이에요.
いいね。この調子でガンガンいっちゃおう。
가자. 야, 막았어. 너무 섣불리 썼다. 좋았어. 예, 퍼즐맨님 어서오세요. 그래, 날아다니네.
やったね。お疲れ様。バトルは見ていても面白いね。
아우, 힘들다.
新しい称号が。
이기기 힘들어. 너무 너무 한 판 한 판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못해서 한 캐릭만 파는 것도 아니고 스탯도 점점 차이 날 거 아닙니까? 자, 좋아요. <laughs> 개램프드 점블 콤보예요.
サポートセットを決めるのってさ、楽しんでいきましょう。
파치리스로 해야겠다. 자, 가디안. 그래도 비행 타입인데 메가진화만 안 하면 되겠지. <clears throat> 예, 확실하게 오 승을 해서 올라가야겠네요.
どっちのサポートでいく？私はいつも。バーストアタックは強力だけど、バースト中一度しか使えないの。エネルギー、相手の共鳴ゲージが回復したよ。
야, 다마가 강해. 으잉.
地道にガードしていこう。体力が減ってきてるよ。
잉.
共鳴ゲージはまだ半分か。
자. 어 뭐야, 뭐 방금 카운터였는데. 야, 이 차. 야, 얘가 노리는 컴퓨터라 그런가 노리는 게 있어요. 뭐라 해야 되지? 그 함정을 파나요, 얘가.
エネルギーが共鳴ゲージが増えるよ。
맙소사. 아, 이런!
よし、サポートを呼べるよ。こういう時に限って。
와.
次の手強い相手だね。次はサポートを変える。前のラウンドは負けたけど、こ れで勝てばオーケーだよね。
맙소사다. 저 어디다 쏘니? 자, 가자. 날 따라. 야, 날 따르면 저길 때려야 되지. 어, 오화는 언제 쓰니?
よし、デュエルフェイスに入ったよ。
아, 너무 느리다.
いいね、この調子でガンガン。試合の流れがつかめたね。この調子でいこ
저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지금 솔직히. 콤보 뭐, 뭐가 그런 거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う。いつでも共鳴バーストできるよ。
좋아.
やったね。次、次で勝負が決まるよ。君のポケモンもやる。
자, 마지막 final round예요.
バトルは楽しむことが大事だよ。
빠사! 아이고, 피했어.
共鳴ゲージが上昇。今 の攻撃はステップで避けられるよ。
막아, 막아! 여기가 잘 안 해요. 점프로 들어가는 기술이 좀 쓸만한 건지.
これだけリードしていれば大丈夫。このまま押し切っちゃおう。
잉어킹이 쓰면은 디버프 거는 건데 뭐 하는 건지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 쓰러뜨립니다. 오야, 불뿜어. 무지개 뿌리야.
おめで。お疲れ様。バトルは見てい ても面白いね。
자, 일단 이겼네요. 자, 헤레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열 개 선물 감사해요.
スキルポイントを割り。
자, 이번에도 공격.
いいコンビだね。いろいろな状況にちゃんと対応できてるし。
그러하다. 좋은 콤보? 몇, 몇 번 안 싸워봤는데. <clears throat> 자, 그건 둘째치고.
何よりパートナーと心が通じ合ってるよね。
음, 저 리, 리자몽이랑 초면인데. <laughs> 트립이라뇨.
そういえば君たちダークミュウツーとバトルしたことがあるって聞いたけど、本当？
그렇습니다. 내가 바로 선택받은, 음. <laughs>
ダークミュウツーって？
자, 그 시커먼 뮤츠겠죠. 뭘 모르는 척해, 니아 누님.
噂の黒いポケモンのことよ。近頃はみんなそう呼んでるみたい。
음. 소문의 검은 포켓몬.
やっぱり強かった。どこか別の場所に連れて行かれてバトルするとか？
굉장히 열혈 소녀네요, 이분.
うん。気づいたら見たこともない場所にいて、綺麗なんだけど、なんだか怖い感じがしたな。
다크뮤츠요? 좀 이따 보실 거예요, 아마.
へえ、私もちょっと見てみたいかも。
다들 제목을 안 보시는구나. <laughs>
でも最近ばったりと現れなくなったらしいんだよね。どうしたんだろう。それはそれで不気味だよね。
예, 뮤츠인데, 음, 유튜브에서 한번 다시 보세요. <laughs> 올려놨으니까.
うーん、ダークミュウツーだって。
다크뮤츠 나와도 샹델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そんな呼ばれ方しているんだ。でも、何かあったのかな、あのミュウツーと女の子。この前聞いたアースの力が弱まっている話といい、良くないことが起こらなければいいけど。
어스의 힘. 자, 어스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 대지의 기운이 약해지고 있다. 공명 에너지를 주고 있는 어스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얘기가 있대요. 포켓몬한테 악영향이 미칠 수 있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예, 아무렇게니 안녕히 가세요. 자, 오십삼 위.
今回のサポートセットを頑張ってアドバイスするよ。
안 맞고 때리면 되지 뭐. 가자.
さあ、バトルが始まるよ。
역시 랭킹보다 포켓몬 따라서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張り切っていこう。
자, 한카리아스, 한카리아스 위협적이야 굉장히.
この相手に追い詰められるとかなりまずいね。
피도 많지. 얘는 공격력도 높은데 공속도 빠른 것 같, 공속이라 해야 되나?
油 断しちゃダメだ。
콤보가 있어서 그런 건지.
接 近戦になるよ。
아무튼 그 이것 봐. 이러니까는 이게 써먹긴. 야, 살려주세요!
やるよ。
<laughs> 야, 쟤 혼자 다른 게임에.
エネルギーを取る と共鳴ゲージが地道にガードしていこう。
야, 이게 뭐야?
こういう時もあるって。
이게 뭐냐고!
よし、さっきのラウンドは残念だったね。向こうは次も。さっきと戦い方を変えてみるのもいいかも。
아, 야, 이런 전개, 전개 공격.
共鳴 ゲージ満タン。
야, 무슨 그,
今ならバーストできるよ。
자, 레시라무. 어쩔 수 없다. 자, 드래곤의 드래곤의 힘으로 맞대응하는 수밖에요.
さあ、エネルギーを取ると共鳴ゲージがたまるよ。
아직 안 끝났어.
かっこよく決められたね。
하. <laughs> 무지개 트림이라니.
ほら、マニューラも応援。次で勝負が 決まるよ。
트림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君のポケモンもやる 気満タンよ。
저도 아까 좀 이따 쓰겠죠. 가자, final round.
さあ、頑張っていこう。
이번엔 잘해야 돼. 어, 저 가운데를 먹어야겠다. 아야!
共鳴ゲージはまだ 半分か。
예, 우라님 안녕하세요. 아, 야, 메가 한카리아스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돼. 확정타다! 맙소사. 야, 이게 뭐야!
痛いけど相手の切り札は もうなく。
가자. 일단 피부터 회복합시다.
よし、いっけー。今ので体力が回復した。共鳴ゲージ。
야하! 아직. 나도! 한 번 더!
もうすぐバーストが終わりそう。ファーストアタックを忘れないようにね。
지금!
効果は抜群だ。
아우, 힘들었다. Win.
あー、面白かった。真剣勝負も いいけど、まずスキルポ。
아, 지면 안 돼, 이제. 지면 안 돼요.
新しい称号が手に入ったよ。新しい称。
자, 이번엔 삼십이 위네요.
今回のサポートセットを選んでね。オッケー、よ ろしくね。
레시람이랑 크레세리아 세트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지금은. 자, 피카츄. 아, 피카츄 힘들어.
どっちのサポートで いく？
예, 채팅 감사합니다.
私はいつも
다들 오신 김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相 手を 追い込んで逃げられなくしちゃ おう。
자, 가자! 아힝!
地道にガードしていこう。あ、共鳴ゲージが上昇したよ。
다다다다다다당. 아, 도망가네? 어, 딜 도망가. 깔아두기는 꼬리치기가 괜찮은데 대난투에서도 많이 쓰던 거. 이거 아닌가?
体力を消費したか ら気をつけてね。
이건 꼬리치기가 아닌데?
サポートゲージが溜まった よ。
자, 여기선 힐을 한번 도와줘. 크레세리아. 패배 예상이요 벌써?
共鳴ゲージが
번개라니! 막아! 아, 방금 막, 막았는데 잘못 눌렀어. 아, 아까워라.
押し切られちゃった。でも次はそうはいかないよね。相手の共鳴ゲージが回復したよ。
야, 잘 피한다, 쟤. 야, 그냥 돌아다니기만 해도 위협적이야.
共鳴ゲージ満タン。今ならバーストできるよ。体力が減っているから気を つけてね。
잠깐만, 쟤, 잠깐만, 초폭 쓰지 마.
チャンスは必ず来る。
<laughs> 이러지 마.
慌てず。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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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순 없다. 이거라도 써야지, 어떡해. 질 순 없으니까.
エネルギーを取ると共鳴ゲージが増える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뭐야, 맞은 거야? 안 맞은 거야?
残り時間が少なくなってきた よ。
야, 야, 이거, 나 방금 이걸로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났어. 잠깐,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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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잡기, 잡기. 아우, 깜짝이야. 이겼다.
次のラウンドが勝負だよ。次のラウンドも楽しんでいこう。
아니에요. 다음 판 괜찮아요.
さあ、
충-, 제도 썼잖아요, 제도.
私のマニューラも応援してるよ。
자, 내려치기. <laughs> 일단 쓰고 봅시다. 이거는 뭐 콤보로 못 이어요. 레시라무는 쓰면은 가만히 있어야 돼. 못 움직이거든요. 그냥 쓰고 말아야 돼.
もうすぐガードクラッシュできそう。
나 벽기술 쓰고 싶어, 나도.
この調子、共鳴ゲージはまだ 半分か。
어, 썼다, 썼다. <laughs> 쓰고 싶으면 말하는 대로.
試合の流れつかめたね。 この調子 でいこう。
키머리들 폭탄부터 쓰는 맛인가요? 자꾸. 이 잡기 말고 그 지구 던지기 잡기를 하고 싶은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커맨드 잡기인가?
どうだった？今回のバトル満足できた？スキルポイントを。サポートセットを決めるのそれじゃ よろしくね。
자, 이번엔 <laughs> 레시라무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콩. 연습 모드가 있긴 해요.
どっちのサポート でいく？
근데 해도 콤, 콤보 같은 거를 그렇게 많이 알려주는 편이 아니라 철권 같은 경우는 막 기본 콤보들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없더라고요.
私はい つも観 客で決めて るけどね。頑張っていこう。
야, 땅속 구멍 파기. 너 비실전이구나.
今の攻撃をガードした後は攻撃チャンスだよ。
하이!
試合はまだ始まったばかり。
잡어!
無理はしないで慎重にね。このままもっと攻めていこう。
우와, 큰일 날 뻔했다. 제발 안 돼! 아, 맞았어!
上昇したよ。地道にガードしていこう。
너만 카운터 쓰냐?
透 明バーストするにはまだ遠いな。
나도 카운터 쓴다! 밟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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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카운터를 쓰는데 얘도 카운터야! 막았어. 아우.
よし、次もこの調子でいっちゃおう。バトルは楽しむことが大事だ よ。
어, 방금 뭐지? 막 긁으면서 오네요. 어, 이러지 마. 아이고, 나 잘못 눌렀어요.
よし、いっけー。
아이. 예, Wii U 게임이고요.
表面ゲージ満タン。今ならバーストできるよ。
그리고 매너 채팅 부탁드릴게요. 좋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어. 야, 잠깐, 잠깐, 이때, 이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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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예, 애초에 쟤는 공격기가 아니죠?
これだけリードしていれば大丈夫。
가자. 닌텐도 Wii U예요.
このまま押し切っちゃおう。
기다렸다가 기술 씁시다. 천천히 여유있게.
効果は抜群だ。
확정타는 아니지만 뭐. 어? 그러고 보니 오 승인가요 이거?
いいし。お疲れ様。
<laughs> 예, 그래도 익숙해지네요.
私のアドバイスは役に立った？スキルポ
자, 오 승. 아우. 자, 이번에 이제 팔 승까지, 팔 위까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이십구 위니까 이제 팔 위 애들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길어지고 있어 이거 리그전만. 십팔 위는 나왔는데. 예, 지지에이 엠엔, 엠에이엔에스니 안녕하세요. 어, 십일 위! 보다 더 높은 팔 위가 나와줘야 되는데 한 번에 안 나오려나? 더 가야 될까요? 아무래도 일 위 뭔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気分転換 に。
예, 안녕히 가세요. 십삼 위,
順位が上がってきたね。この調子で一戦。
십오 위.
順位が上がってきたね。